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9월 3일 오후 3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월드코인 보도록 할 텐데 이제 월드코인 업비트 상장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미리 받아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 상장 전에 말이에요. 네, 보게 되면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까지 상장되어 있는 그런 메이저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 않죠. 제가 받은 찌라시 보여드리게 되면 현재 업비트 상장 일정 몇 월 며칠이라고 하네요 라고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공지도 안 나왔는데 알려드리게 되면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몰래 알려드려요. 몰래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나중에 문의 주시면 되고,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비트코인 반등 구간 완벽하게 맞춰드렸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중요하니까. 9월 3일 비트코인 좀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이제 반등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 23시간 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2억 원 출발 조정 구간에서 완벽하게 적중 반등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지금 음봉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올라간다고 2억 원 간다고 이제 반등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쵸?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알려드렸었죠. 여기까지 분명히 내려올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검은색 선 등록하게 주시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1억 4,900만원. 네, 이런 구간에서 지금 좀 더 떨어지게 되면 이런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세요. 이때도 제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억 4,900만 원대까지. 그쵸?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왔잖아요. 여기서 꼬리 말고 바로 그냥 양봉으로 올랐습니다. 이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그쵸? 이거 알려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저밖에 없죠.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등 시작이냐? 확실하게 반등 시작하려면 여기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위로 캔들이 넘어와서 횡보를 해서 넘으면 다시 한번 반등 나올 수 있을 확률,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등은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잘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 절대 놓치지 마시고 보세요. 제가 여기 넘으면 반등 나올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잡아준 사람, 이 검은색 잡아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도 그렇고 예전부터 알려드렸어요. 완벽하게 그냥 여기서 말아 올리는 모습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받게 된다면 알트코인들은 여기 못 지키고 빠지게 된다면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말씀드렸죠. 네, 알트코인들 비트코인 조정 받게 되면 알트코인들 많이 빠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이거 1억 6,300만 원대 비트코인이 이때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중간에도 비트코인 계속 올려드리면서 계속 대응해드렸죠. 그리고 여기서 딱 정확하게 뚫고 올라가니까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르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여기 뚫고 올라가야 된다. 여기 하늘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뚫고 올라가면 이제 대폭등 2억 원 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도 이제 불장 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출발하지 않았던 코인들, 그리고 이제 조정받고 출발할 코인들 제가 다 잡아드렸습니다. 소통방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지금 최근에 트럼프 가문이 이제 WLFI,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제 거의 전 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현재 7조 원, 시총 7조 원 규모인데 이 이목을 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시장이 좋아야 될 수밖에 없어요. 비트코인 시장이 좋아야 얘네들한테 이제 매수세가 붙고 시장 참여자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중국 코인들이 계속 지금 조금씩 꿈틀꿈틀 대면서 오르고 있는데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진핑이 위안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도입 승인을 한 듯이라고 기사가 나오면서 중국 코인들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지금 이목을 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시장이 좋아야 시장 참여자들이 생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인 열풍입니다. 이제 또 한 번 불장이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이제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못 벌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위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폭등 나올 코인 꼭 잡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월드코인도 한번 크게 이제 업비트 상장도 남아있고, 그리고 엄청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소식이냐? 월드코인이 영국에 진출을 했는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요즘에 코인들이 많이 오르고 있죠. 유럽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소식이 별로 없는데 현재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유럽, 영국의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매한다는 찌라시를 또 제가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 이 저가 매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 한번 크게 오르면 어디까지 한번 오를 수 있냐 보기 때문에 현재 저가부터 해서 이런 구간 70% 이 구간 있죠. 일단 241선을 뚫고 올라가야 돼요. 여기까지가 현재 한 38% 정도 되고 40% 가까이 되고, 그 다음 중요한 구간이 74%, 여기 그 다음이 한 180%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서 이 5,000원 구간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이렇게 돌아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가게 된다면, 현재 5,000원 구간까지 가게 된다면 지금 이 저가부터 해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냐 보시게 되면 지금 360% 정도, 5,400원 밑으로 360% 정도 상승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엄청나게 큰 상승이죠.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남들 다 돈 벌고 있을 때 나만 못 벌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저가 매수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러한 타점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정보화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업비트 상장 일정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월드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어요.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 싹 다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제가 항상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죠. 제가 11일 전에도 피스 네트워크 저가 매수 기회 대폭등 전에 확인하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162원대, 이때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보시게 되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한 120% 상승 한번 노려볼 수가 있. 네, 제가 이 검은색 추세선 주목해주세요. 여기까지 한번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린 후로 이 검은색 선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올랐냐? 130% 올랐죠. 검은색 추세선까지. 그리고 이 주봉으로 봤을 때 61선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알려드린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이 이후에 정확하게 조정 나오는 모습까지 완벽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일 전에 중국 코인들 제가 주목해라고 알려드렸었죠. 출발 전에 확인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때 49.6 이 정도 됐었는데 바로 그냥 제가 추천한 후로 얼마나 올랐냐, 지금 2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퀀텀 같은 경우 계속 중국 코인들 주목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알려드린 뒤로 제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보시게 되면 얼마나 올랐냐, 한 70% 넘게 급등이 나왔다. 중국 코인들 계속 스테이블 관련 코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알려드렸었고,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도 시진핑 달러 패권 도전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이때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영상 보게 되면 189원이었어요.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 저가 매수 절대 놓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알려드린 후로 180원대에서 75% 급등이 나왔었죠. 얼마 안 돼서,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돼서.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근본 메이저 코인 대폭등 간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제가 알려드린 후로 계속해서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를 통해서만 이 정도고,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더 많이 폭등 나올 코인들, 바닥 코인들 계속 더 많이 알려드리고 있죠. 유튜브는 일부일 뿐입니다. 그래서 8월 26일에 뉴레메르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추천 매수가 11,000원에서 11,500원 알려드렸었어요. 차트까지 이때 다 올려드렸죠. 그렇게 되면 제가 알려드린 후로 바로 그냥 하루 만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8월 26일부터 해서 200%까지 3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틀 만에 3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제가 아이잭 뉴메레르처럼 한번 급등 노려볼만 한 것 같습니다라고 차트 올려드리면서 제가 보여드렸죠. 추천해드렸습니다. 아이잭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올랐냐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보게 되면 하루 만에 그냥 99% 2배가 올랐어요. 2배 폭등 나왔다. 그리고 트리하우스 같은 경우에 내일 업비트 기습 상장 있다고 합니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이것 또한 지금 제가 하늘색 추세선까지 근처까지 상장빔 노려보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어떻게 됐냐? 상장빔 전부 완벽했었습니다. 지금 하루 만에 125% 상장빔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하늘색 추세선 타점 완벽했었습니다. 지난주에만 이렇게 많이 폭등 나올 코인들을 알려드렸었죠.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근에 많이 오른 코인들 말고 그런 거는 비트코인이 한번 조정받게 되면 다시 크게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리죠. 그러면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잡아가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런 코인들 폭등 나올 코인들 계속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상장정보, 비밀 상장정보 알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시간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